어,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네, 우리 아이들은 행복한데 부모님들은 어, 선뜻 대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목사님, 행복은 사치입니다. 행복하는 것 바라지 않고 어, 우리 살고 싶습니다. 좀 숨통 트이고 싶습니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고요. 아, 그래도 좀 살만합니다. 라고 또 말씀하시기를 어, 원합니다. 우리가 많이 그런 인사를 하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행복하는 방법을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좀 더 물질이 많았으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 좀 더 어, 힘과 건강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런 것들이 주어지면 우리 또 행복하기도 합니다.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이 어, 교수가요, 사피엔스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뒤에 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인류가 지난 오백 년간 과학혁명을 통해 엄청난 변화와 발전을 이루어냈지만 과연 우리는 더 행복해졌는가? 그러면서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행복은 부나 건강, 가족과 공동체 같은 객관적 조건에 영향을 받지만, 좀 어렵죠? 잘 들어보세요. 이에 전적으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 조건과 주관적 기대 사이의 상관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조건들, 부나 건강 이런 거에 영향을 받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주관적 기대 사이의 상관관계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요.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객관적 조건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도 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돈이 좀 더 있으면 우리가 행복해요. 건강하면 행복해요. 바라던 것을 얻으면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행복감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행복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옆 사람 한번 볼까요? 행복하시죠? 우리 옆 사람들이 우리에게 행복을 불러일으키게 해요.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하죠. 그런데 유발 하라리가 얘기했듯이 이런 객관적 감정들이, 아니, 객관적 조건들이 주는 행복이 있지만 여기에 주관적인 기대, 이러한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야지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주관적 기대를 행복감으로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건이 주는 만족감, 그리고 무언가 이루어졌을 때 느낄 수 있는 기쁨. 그런데 사실 이러한 것들은요, 우리에게 완전한 행복을 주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행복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요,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그 감정들이 바뀌기도 해요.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에게는요, 천만 원이라는 돈이 주어졌을 때 기쁨과 그리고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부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천만 원이라는 가치는 행복을 불러일으키기에는 부족하고 작은 가치일 것입니다. 우리가 배고픈 사람들이 과거에 우리나라에는 많이 있었어요. 가난한 사람들, 거지들도 많이 있었죠. 길거리 가다 보면. 정말로 먹을 거에 없어가지고 힘들어했었던 인생에는 그래, 밥 한 끼라도 제대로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기대와 그런 행복에 대한 소망이 있지만은요, 한 달 정도 밥을 계속 먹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밥 한 끼 먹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마음이 다시 생겨요. 그래서 행복감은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요, 우리에게 있어서 진짜 행복과 만족을 주는 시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짜 행복이 있대요. 그 행복이 무엇인가 보니까 우리가 읽었었던 본문에 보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때래요. 여러분, 옛 하늘과 옛 땅, 그곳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이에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엔 아픔과 슬픔과 죄악이 있습니다. 전쟁도 있죠. 고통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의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신음이 없어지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것이래요. 자, 보배로 거룩한 성의 새 예루살렘이 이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부터 내려온대요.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대요. 성경에서 왜 이런 표현을 쓰는가? 여러분, 결혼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집에 결혼식 사진 있죠?
어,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결혼식 사진을 보면은 뭐라 그러죠? <laughs> 맞아요. 이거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치장을 하고 그리고 가장 기뻐하는 자리가 결혼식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새 하늘과 새 땅이 이 땅 가운데 오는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존귀하고 아름답게 여겨주신대요. 여러분, 자, 삼 절에 보니까 큰 음성이 나는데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데요. 그리고 그들과 친히 계셔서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이 올 때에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과 위로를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기쁨이십니까? 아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우리에게 진짜 기쁨이에요. 왜냐면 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떤 은혜와 위로, 진짜 행복과 소망을 주시냐면 우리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하실 때가 오는데 그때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다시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고 이러한 것들이 다 지나가고 새롭게 되는 날이 온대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드렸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볼게요. 사람은요, 소유와 그리고 환경에 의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말씀이요, 자족하십시오, 만족하십시오 라고 말하기 때문에 내가 진짜 힘들어도 그래도 하나님이 감사하고 만족하라고 하셨으니까 상황은 어렵고 고난이 닥쳐오고 정말로 절망과 같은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으로만 만족해라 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요, 우리의 필요와 그리고 우리의 원함과 우리가 기뻐하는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 그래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를 오늘 말씀하시는데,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살아갈 때 잠시 잠깐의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지만 진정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과 기쁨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잠시 잠깐의 만족 이후에 아픔과 고난이 다시 찾아오더라도, 때로는 우리가 기뻐하는 일들 가운데 다시 낙담할 만한 일들이 찾아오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있어도요, 많은 것을 누려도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많은 것을 소유하더라도요, 많은 것을 가지더라도요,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죽음 이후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대가를 치러야 될 상황이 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불행한 존재로 인생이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듯이요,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것인데 그날에는 모든 아픔과 고난과 그리고 절망이 사라지는 날이다. 그날이 우리에게 허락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위로와 소망이 있는 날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요, 정말로 세상에서 기대하는 것들을 다 가지고 나서도 만약에 우리가 직면한 죽음과 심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거지와 부자 나사로, 아니, 나사로와 부자 얘기가 나와요. 많은 분들한테 질문을 드려요. 자, 나사로는 죽어서 어떻게 되죠? 가난하게 살았지만 하나님 품에 안긴 자가 돼요. 천국에 들어가게 된 거죠. 부자는 세상 가운데서 많은 것을 누리고 배부르고 산의 진미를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살았지만 죽어서 어떻게 되는가? 심판받아요. 그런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 나사로로 사시겠습니까? 부자로 사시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laughs> 질문을 하는데 어른들이 대답을 못 하시는 거는 내가 살아서는 좀 부자고 죽기 전에 나사로로 좀 살면 안 됩니까? 예요. 우리가 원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부자로 살아야 되지만은요, 부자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려야 되지만은요, 이 세상의 은혜에 도취되어서요, 그것이 끝이 되어서요, 우리가 직면하게 된 죽음과 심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보니까요, 육 절에 보니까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라고 말씀을 하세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주시게 될 것인데 그 생명수가 어디로부터 흘러나와 우리에게로 넘쳐나 얻게 되는가? 바로 생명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요, 우리에게 값없이 그리고 대가 없이 주시는 이 생명수 은혜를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생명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자들은요, 내 아들이 되리라라고 하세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믿지만 여전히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모르고 살아간다라고 하면은, 우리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결국 심판받아서요, 영원한 형벌에 처해져야 될 사람들의 목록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죠? 두려워하는 자들이래요. 자, 보세요. 우리가 뒤에 나오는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모두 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는 것은 여러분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죠. 맞죠? 죄 지은 사람이잖아요. 흉악범들이잖아요. 당연히 심판받아 마땅한 이들이죠. 그런데요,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들이 누군가? 두려워하는 자들이래요. 바로 뒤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래요. 자, 심판받아 마땅한 이들의 목록이 나오게 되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자들이 누구냐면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
여러분, 말 그대로요, 두려움이 엄습해서 믿음을 떠난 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두려워하는 자들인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요, 때로는 우리가 고이 간직할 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 나아가야 되는데, 당시 이 편지를 쓸 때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핍박과 환난이 찾아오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삶의 근간이 끊어져 당장 먹고 살 일들이 다 막히고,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잡혀 매를 맞고 생명의 두려움에 엄습해 있는 이들에게 이 편지를 쓰는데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두려움이요, 목숨의 위협이 있는 두려움, 생명의 위협이 있는 두려움이 지금 이 시대에는 성도들에게 거의 존재하지 않지만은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냐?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내 인생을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하다가 절망하고 낙담하는 두려움. 여러분, 젊은 청년들에게요, 결혼을 앞두고 이제 장가가고 시집가야 되는 자녀들에게 왜 사람 안 만나냐, 누구 소개해 줄까라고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 요새는 거절을 많이 해요. 왜 거절하는가? 누군가를 만나서 에너지를 쏟고 하는 거에 대한 부담도 있고, 내가 마음을 줬을 때 그 사람이 나를 거절할까봐 느끼는 두려움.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데요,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엄습해서 믿음이 약해지게 될 때 하나님이 혹시 나를 버린 건 아닌가라고 하는 두려움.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데요, 하나님보다는 이 문제는 내가 더 잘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믿지만 곧 실족해서 넘어지게 되는 두려움. 때로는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손해볼까봐 우리의 삶에 닥치게 되는 믿음과 우리의 만족 사이에 선택의 갈등에 대한 두려움들. 그런데 결국 이것이 어디서부터 오는 두려움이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두려움. 하나님이 때로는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까? 라고 하는 두려움. 그래서 나는 정말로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두려움. 그러나 성경에서 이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마지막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면 우리 사 절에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라고 하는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이 일을 누가 하시냐면 처음과 끝이요, 알파와 오메가요, 영원한 생명수 샘물을 마르지 않게 우리에게 흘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지켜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했었던 순간들이 아픔과 고통의 순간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기쁨이 되는 가족이나 자녀들, 사람들이요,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괴롭게 하기도 합니다. 내가 믿고 의지했었던 만족할 만한 것들이요, 우리의 마음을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리게 만드는 일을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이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만족을요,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에요, 믿음을 지키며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그토록 의지했던 것들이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천국의 은혜를 바라보는 순간 작은 것이 돼요. 그래서 내가 전부라고 걸고 여겼었던 것들이 무너지더라도요, 이 작은 것 때문에 절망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과 같이요, 우리의 눈물을 덮고도 남을 기쁨을 주시겠다라고 주신 이 소망을 붙들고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그리고 우리 자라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천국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잠깐 느끼는 행복감 때문에요, 마음의 요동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행복이 주어지게 되면은요, 거대한 물이 잔잔한 파도를 휩쓸고 그 물이 원래 흐르기로 가는 방향과 방향으로 흘러가듯이요, 요동 없이 흘러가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행복이, 기쁨이, 소망이 바로 그것이죠. 우리 모두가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시고 약속하신 은혜를 붙들고 주님과 함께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요, 함께 찬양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